자, 오늘은 겨울 통발 설치하러 나왔습니다. 어, 겨울 통발로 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가 뭐지?
있지?
어, 그럼 이 초겨울에 굉장히 잘 잡히는 고기가 있습니다.
겨울에 잡히는.
통발로. 오늘은 대상어종을 확실히 정해놓고 통발을 설치하겠습니다. 미끼는 이렇게 보여드리지. 동이사료. 어, 이거를 그냥 갖고 오지 않고 약간 물에 불려서 갖고 왔어요. 그 이유는 조금 더 빨리 풀어지라고. 이틀이 돼도 잘 안 풀어지더라고, 저번에 강에서 해보니까.
너무 추워서.
어. 그리고 떡밥으로 하실 분들은 떡밥을 하루 저녁 얼려놨다가 냉동실에 그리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어, 겨울부터는 절대 낮에 웬만해선 들어가지 않아요. 밤에 들어가지.
음.
자,
떡밥도 잘 안 풀리는 거 아니야? 추워서?
떡밥?
어.
떡밥은 빨리 풀려.
오.
고기가 한 새끼가 들어가서 막 수영하잖아. 어, 막 풀려.
<laughs> 초창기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이때쯤 얘네가 이거 잡을 때 됐다. <laughs>
그럼 진짜 힌트를 드리자면 어, 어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옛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하시고.
어. 그리고 겨울에는 원래 회로도 먹었다 했던.
그만.
<laughs> 이게 다 말했다.
아예 얘기하고 시작하지 그래?
<laughs>
균형을 잡기 위해서 돌 하나씩 다 해줄게, 삼촌이.
고맙습니다. 많이 잡겠습니다.
오늘 대상어종은 몰려다녀요. 따로 개인 플레이 안에 조직이야.
오.
그래서 만약에 족대질 하다가도 돌 하나에 진짜 발견하면 이십 마리 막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 그리고 물살보다는 잔잔한 곳이 좋습니다. 겨울에는.
음.
사람도 춥잖아요. 걔네도 추워요. 야, 포인트 쭉이네.
여기 그냥 똥 놔도 될 것 같은데? 완전 잔잔해서?
나는 저 끝쪽이 좋을 것 같아.
접근. 깊다.
오, 깊어. 오지마, 오지마. 오, 보인다. 오,
뭐 있어? 갈견이?
오.
가야겠네. <laughs>
천천히 와봐.
천천히. 아, 너무 깊어. 어메, 어메, 안 돼!
안 빠졌어?
와, 아, 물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시원하겠다. 지금.
별로 없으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잠깐, 잠깐. 에이.
어딨어? 오, 살얼음이 얼었구나.
응.
없어.
아니야, 이, 여기 보면 막 우글우글 돌아다니는 게 보여.
야, 여기 나온다, 나온다.
어휴, 나오지, 슬슬 나오지.
오, 나온다. 오, 여기 나온다.
어휴, 엄청나지?
오, 삼촌 유다, 유다 내 거. 오, 대박이다.
그지?
오,
장난 아니잖아.
삼촌 지금 넣으면 들어갈 것 같아.
어.
바로.
아니, 때려쳐. 이거, 이 컨텐츠 날리고 저거 가져와. 떡매.
엉매로.
이 새끼들을 그냥, 음, 여긴 백 퍼센트 떡매 장소다.
이거 살얼음이어서 바로. 와. 그럼 대상어종이 아니라 갈겨니 잡히는 거 아니야?
아유, 참마자도 같이 있지.
그걸 왜 말해?
아, 오늘의 대상어종은?
<laughs> 참마자입니다.
<laughs> 아, 맨날 얘기하더라, 난.
<laughs>
자, 얼음 깨지 마. 건들지 말고.
응.
너 할 거야, 여기?
어, 나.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네가 아까 다.
응. 그 얼음 안으로 쏙 넣어. 그게 기술이야. 그렇지. 돌에 붙여도 돼. 붙이는 게 나, 나을 거야, 아마.
스승님, 제 통발 괜찮나요?
어, 약간 모자르지만 이 정도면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완벽한 것 같은데?
와, 깜짝 놀랐네. 아까 진짜 많았거든, 나 처음에. 자, 음.
삼촌은 다시 찾아.
자, 제 포인트는요, 일단 뺏겼고요.
<laughs>
어, 괜히 얘기해.
이거 나 목숨 걸고 건너왔잖아.
찾았다.
찾았다, 통발 포인트. 어디?
자, 여기 포인트를 보시면은 바위가 굉장히 많죠.
네.
이 안에는 갈겨니도 있고 오늘 대상어종도 있고. 여기 좋다. 아, 근데 <laughs> 거기 포인트가 너무 탐난다.
<laughs> 내 포인트 좋았지?
수평 딱 맞춰서. 그러면 내려가든 올라가든 하여튼 이게 딱 통로야. 여기는 백 퍼센트.
<laughs> 며칠 후에 거둘까?
어, 내일이요?
아니요. 내일이면 될까?
내일이면 충분해.
불려와서?
음. 그래서 불려온 건데.
어.
아, 내일 좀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내일이 맞는 것 같아. 안 마신 지 벌써 며칠 됐어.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술 맨날 먹지 않아요.
<laughs>
라이브 할 때나 영상 찍을 때.
그리고 기분 좋을 때.
아니, 기분, 어, 아니야.
기분 안 좋을 때.
난 잘 안 먹고 있어. 자, 내일 와서 대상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어, 얼었어. 야, 조금만 더 얼면 떡매질 해도 되겠다.
우와. 오, 두꺼워? 오! 꽤 두꺼운가 본데? <laughs> 와, 삼촌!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데 깨졌다고, 얼음이? <laughs>
빨리 가야 돼, 이럴 때. 어, 고기 봐.
많아?
야, 떡매 가져왔어. 오.
진짜? 얼음이 얇지 않아. 얼음 두께가 두꺼워. 나 올라가도 되나?
어, 올라와서.
우와, 우와. 와. 하루 그렇게 춥다고 지금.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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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촌!
고기 봐봐, 고기.
어디?
이거 막 돌아다녀, 보면. 일로 앞으로, 앞으로.
무서워.
앞으로 먼저 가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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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laughs> 빠져도 되는 깊이일까?
어이구.
<laughs> 어, 무서워. 내 쪽으로 오지 마. 아. 삼촌 잘 빼야겠다.
야, 한 열흘만 있으면 떡매 와야 되겠다.
어. 와, 춥다. 하루하루 날씨가 다르다, 이제.
자, 어제 설치한 통발 확인해 볼게요. 아, 근데 승희 거는 엄청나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래서 통발 한번 설치하면 안 더, 안 추워져. <laughs> 더워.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보이는데?
<laughs> 진짜 오늘은 안 보여?
조심해.
아휴. 으. 빠지면 죽음이다 진짜. 이게 이 날씨에.
오, 보인다.
있어? 어? 내 거 왜 나와 있는 거 같나? 어제도 이랬나?
아니야, 그대, 그대로야, 어제랑. 자, 걷어봐. 얼음 깨버려, 그쪽을. 살짝 올라가면 다 깨지는 거.
<laughs> 나 안 깨져 나는. 오!
우와.
아, 오늘 엄청 많은데?
<laughs>
어제 지나다니다가 다 잡았다.
우와. 야.
잠깐만.
<laughs> 야, 한 서른 마리 넘겠다.
뭐 있나 볼까? <gasps> 사이즈 미쳤다.
봐봐, 봐봐.
사이즈 대박이다.
우와.
근데, 근데 대상 어종이 없다.
동사리 보이고. 와. 어, 없어.
참마자 있어?
송이꽝 돌고기 보이고.
아, 아.
어, 내 고기통 잠깐만.
어!
고기통, 어, 고기통. 아, 나 이런 진짜. 자. 아, 나 이 고기통 때문에. 아, 이거 왜 갖고 왔니? 아,
나, 나 삼십 마리 넘어.
삼십 마리?
어, 삼십 마리 넘어. 형, 여기다 물 뜨고.
아니야, 아니야. 가서 쏟아, 가서. 여기서 이제 저기 놓쳐.
안 돼, 위험해.
어.
이렇게. 어, 삼촌 거.
통발찜.
어떡하나?
그냥 내가 끌고 나가면 되지.
아니, 대상어종을 못 잡아서 어떡하나?
대상호정? 아, 그래도 이거, 이건 뭐 소주 안주 안 되니?
<laughs> 말이, 마리수는? <laughs>
말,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이것도 안주야, 다.
안주야?
어. 자, 바로 제 통발 확인해 볼게요. 아,
이 모든 건 삼촌한테 달렸다. 갈겨니도 맛있어, 이 계절에. 납자루도 맛있는데 뭐. 있어? 고기 맞았나?
모래무지 하나 본 것 같다.
모래모지? 보자.
오!
뭐야? 아, 갈겨니 엄청 많네, 엄청 더. 잠깐.
갈겨니 같아. 잠깐만.
아, 뭐가 많아?
아, 싫어, 내가 먼저 볼 거야.
있어? 안 보여.
어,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왜?
아, 따라와.
<laughs> 있어?
아, 어?
참마자 있어?
아, 이, 당연히 있지.
갈견이야? 참마자 있어?
있어.
삼촌 거 보자. <laughs>
아, 내 거는 맨 나중에 보여드릴 거야.
너무 웃겨. 왜? 그렇게 많아?
너, 너 갈견이밖에 없잖아.
어.
갈견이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자. 하, 마리수 엄청나, 진짜.
어, 마리수는 거기가 맞았나봐, 소굴이.
어. 와. 아, 보이시나요? 야, 들 털렸어, 들 털렸어.
끝난? 절도?
어.
더 있나?
와.
와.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여기 더, 더 있어.
한 삼십 마리 넘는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야, 삼촌. 여기 위에서 봐봐.
와. 납자루, 갈겨니, 돌고기, 어, 동사리, 종류는 요래요.
동사리.
어, 어.
갈겨니가 사이즈가 미친 거 아니야, 삼촌? 마리수
바로 하이라이트 통발, 제 통발.
그렇게 많아? 못 봤는데?
한번 볼게. 그 통발 안에 한번 볼게. 내가 뭐가 있나 볼게. 보자.
살짝만 보여줘.
어.
보여 안 보여?
아, 오! 참마자 있잖아!
<laughs>
많아! 아닌데, 모래무지인데? 참마자인데?
참마자 있어.
두 마리는 있어.
자, 쏟아볼게요.
이, 오, 뭐야, 다 참마자네!
우와. <laughs>
갈견이! 갈견 있고. 이거 참마자잖아.
참마자 사이즈 봐.
<gasps> 오,
자, 오늘 대상어종인 참마자입니다. 아. 자, 이게 굉장히 맑은 물에 살고요.
와.
어, 제가 알기로 동아시아밖에 못 살아. 뭐 일본, 중국, 우리나라.
저?
어, 어 누치랑 닮고.
누치랑 약간 닮았어, 근데, 그치?
근데 입이 더 길지 누치보다.
그리고 맛은 비교도 못하고
맛은 끝내주고요. 몇 마리 들었나 한번 볼까? 자, 참마자 하나, 둘, 셋,
참마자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한 마리 더 없냐?
아, 없다. 아, 모래무지도 있다.
아, 자, 그 다음 들어갔던 게 모래모지.
어, 두 마리나 있네?
사이즈 오 엄청 좋고. 그 다음에 종개.
뭐야? 어,
나 완전 이건 백화점인데 오늘.
어, 이거 새코미꾸리.
돌, 돌고기, 갈견이. 얘도 종개야.
아, 그러네.
음. 아, 근데 나머지 어우, 새코미꾸리 다 들어갔네.
새코미꾸리.
나한텐 다 들어갔어. 나머지 싹 다. 아, 참마자 열.
<laughs> 참마자 맞아?
참마자 열. 응, 참마자 맞아.
열이다.
응, 열 마리나 잡았습니다.
<laughs>
<laughs> 넌 바로 가. 여기 큰 것만 담고.
열 마리다. 얘는 뭔가?
얘는 몰개.
몰개?
몰개라고 있어. 어. 얘도 바로 방생.
갈견이랑 비슷하네.
자, 큰 것만 담고 나머지는 바로 물에 던져주고 갈게요. 수중 영상 같은 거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손 싫어. 어, 빨리 빨리 가야지. 연못에 놓으면 되니까 너무 작은 것만 빼고.
응.
자, 통발이 바로 얼어.
바삭바삭하지.
자, 남은 사료는 이것도 연못에 놓으면 잘 먹어.
향어가 잘 먹어.
아, 이걸 여기다 왜 쏟았지?
<laughs>
<laughs> 진짜 난
손 똑같이 시렵네. 똑같이 시려워.
어, 손 시려. 자, 다 주웠고요.
깨끗.
음. 자, 오늘 최종 승희하고 합친 거.
와, 보이는 건 다 내 거야.
와, 어.
<laughs> 대상어종을 못 잡았지.
<laughs> 참나. 대상어종은 어떻게 좀 들어가셨어?
<laughs>
어. 자, 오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진짜 대상어종 잡아서 참마자 잡아서 숯불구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참마자하고 모래모지 정도만 숯불구이 먹고 어, 전부 연못에 넣어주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소주 안주는 이렇게 빼놨고요. 나머지는 다 연못에서 키워볼게요. 와, 진짜 많다.
장인의 손길. <laughs>
이게 오늘, 오늘 컨셉은 정글의 법칙. 아, 내가 그런 데 살아야 되는데.
삼촌 진짜.
음. 나는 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는 쪄온다고 봐야지.
<laughs>
어렸을 때 이제 또 날 추우면 갈견이 하나 꽂아가지고 <laughs> 이러고, 이러고 먹는 거지.
여기다. 네 옆을 못 떠나.
기가 막히지. 요거는 뭐 간단 입으로 집어넣고 똥꼬 쪽으로 빼면 돼.
큼직큼직해서 편하지.
그럼 딱 요 정도. 그래서 단순하지 뭐. 이런 <laughs> 이게 불에서 하면 탄다고. 그러면 사이드에서 구워야지.
<laughs>
이거는 그냥 옛 추억?
예, 좋아.
이거 애, 유빈이 유연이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하나씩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다 구워서 먹으라 해, 각자.
어, 할아버지 할머니도 다 오시라 그래. 이거 하나씩 들고 있으라 그래 오늘은.
얘 따뜻해서 좋아.
고구마도 지금 다 집어넣고 감자도 집어넣고. 너무 불이 세니까 이게 수, 스스로 약간 구워야지. 요렇게. 요런 자리가 진짜
찐땡이야.
어, 금방 익지.
호일에 싸서 얘도 그냥 던져놓을 거야. 그래서 복불, 복불복이야.
아, 그건 감성이 없잖아.
고구마 잡는 사람 고구마 먹어야 되고. <laughs>
감성이 없어서 안 돼.
시골 감성.
봐봐. 금방 벌써 올라오지.
오.
이 맛이지. 아, 진짜 맛있겠다 오늘.
<laughs>
진짜 고급어종. 유연아 일로와. 오늘은 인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
유연이 이렇게 한 번도 안 먹어봤지?
네.
응.
이연의 꼬챙이 하나 잡아.
여기다가 이분이 올 거예요.
유빈이, 어, 유빈이는 왜 안 와? 어. 아, 다 됐다. 기가 막히다.
이제 이거 세팅합시다.
야, 이거 뭐 썸네일 이렇게 가야 되나 오늘?
<laughs> 좋은데?
음.
<laughs>
물고기 어디 잡았다? 이민이 공격 가가가가.
물고기 누나가 다 잡았어.
자,
태우.
이렇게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유빈이?
네.
유빈이 몇 살이야?
내 소리.
네 살? 어휴, 많이 살았다. <laughs> 유현이는?
열 살이.
와, 개구리는 먹어봤잖아.
개구리 저기 위에.
어, 위에서 먹은 거 생각나?
네.
맛있었어? 안 맛있었어?
맛있어.
어, 맛있었어?
형을 같이 먹.
어, 형아도 같이 먹고.
오, 김유현 잘 구운 것 같은데?
한, 한 마리 굽고 먹고, 한 마리 굽고 먹고. 일단 우리가 어?
네.
잘 구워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드리는 거야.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울 때는 우리가 먹는 거지. 그러니까 잘 구워야 되겠지?
어, 그럼 효자 되면.
어?
보자. 효자 되려면.
아니, 그리고 요거 한 마리 드리고 한 오만 원 받으면 되지 않을까?
어, 거 뺏어야 돼.
음.
그럼 꿀인데.
반띵?
근데 유현이 진짜 잘 구웠어.
것.
더 먹는다.
저그 아빠 저 못하겠어요.
어, 못하겠어?
오, 너무 뜨거워. 이따가 다시 할게요.
그래.
갔다 올게요. 우리 우리 갔다 올게요.
나 혼자 이거 다 구라고?
<laughs> 동기간에서 살아남기. 삼 초만 살아남아.
내가 다 굽지 뭐.
예!
다 태워버려야지. <laughs> 빨리 삼각대 세워놓고 안 와? 유빈아, 재밌지? 따뜻하지? 음. 유현이는?
재밌어요.
재밌지?
근데 단점이 뜨거워요.
어, 이거를 견디면서 먹는 거야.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있자!
아니, 여기다 대라고. 아니, 너 집에 가. 갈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뭘 있자. <laughs>
음, 전
윤기 제일 잘 구웠어.
야, 맛있겠다, 유현아.
있자. 있자.
이거 소금 찍어갖고 그냥 딱 요구르트 한 잔에 그냥.
요거를
다 익었으니까, 응, 어, 할아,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라 그래.
할아버지야. 네.
응.
저는 할아버지
어, 유빈이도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라 그래. 뛰어!
가자!
와, 대박인데?
기가 막히지? 아,
꽃다발 아니야?
한 시간 동안 구웠다. <laughs> 한번 돌려줘야지, 이런 거.
그 트럭에서 치킨 파는 그 느낌인데?
에이, 그거보다 더 이게 고급이야.
<laughs>
와, 와.
다 익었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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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제 먹어. 엄마 드세요. 소주 한 잔?
야, 할머니, 할머니랑 콜라랑 짠, 짠.
자, 치바부터를 위해서.
자, 형아부터 한번 먹어봐.
자, 유빈이 참새 같네. 마, 마, 맛이 있어 없어?
저는 드세요. 맛있다.
맛있지? 음.
맞아요.
그래도
음.
유현이 유빈이가 나중에 어른 되면 이거 생각난다.
진짜요?
자.
먹을 줄 아는 건가? 소금 먹, 소금에 먹어.
그러니까. 음.
이건 뭐 콜라만 먹어.
아, 삼겹살 맛 나는데.
야, 그래도 세 마리씩 남았다.
어, 이거 완전 잘 익었다.
약간 이제 식었으니까 음, 삼십 초면 돼.
전자레인지야?
불이 좋아서. 아까 내가 좀 뜯어 먹어봤거든? 겁나 맛있어.
맛있어?
응.
삼촌이 제일 좋아하는 고기니까.
어.
와.
오.
오.
어우, 한잔 해야지. 이거 안 되겠다. 아, 술 땡겨. 짠! 요거를 소금을 살짝 안에다가
아니다.
뿌려주고, 어, 꼬리 쪽은 탈 수밖에 없어. 꼬리 쪽 싹 버리고 그 다음에 먹으면 되는 거야. 음, 뼈가 싫다 그러면 살만 싹 뜯으면 되고. 음.
음?
그리고 오리지널 맛은 소금.
응.
근데 약간 현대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라면 스프 좋습니다.
아. 아, 소금 진짜 맛있는데?
소금이 최고야.
음. 매년 먹지만 매년 맛있다. <laughs>
아, 모래무질 남겼네. <laughs>
일부러 남긴 거 아니야?
내가 뒤쪽에 놓긴 했어.
음, 얘가 원래 이렇게 뼈가 없었나?
뼈가 연하지 그래도.
연한 건가?
어. 마자라 그러는 데 있고 매자라 그러는 데 있고.
음.
둘 다 맞는 말입니다. 소금을 싹 요 배 갈른 데다가 놓고. 그냥은 못 먹지.
원, 원시인 된 것 같아.
어?
<laughs> 막 <laughs> 이렇게 뜯어야 돼.
오늘은 정글의 법집 특집입니다.
동기간에서 살아남기.
음, 음.
<laughs>
음, 뼈가 그냥 싹 가운데만 있잖아. 이거 봐봐.
맞아.
음. 근데 가끔 아이들하고 이런 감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 어, 뭔가 아이들이 평소에 얘기하지 못했던 거를 음, 이 불멍이나 또 캠핑 가면 술술 뱉는단 말이야.
음. 음.
나 요즘 뭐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막 이런 거. 음.
초딩의 고민.
아, 그럼. 자, 짠.
아. 여러분들도 한 번쯤 어렸을 때 다 기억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구워 드셔본 적이 있을 겁니다.
요즘엔 이걸로 그거 먹지, 마시멜로. 음.
아, 그런가? 난 그건 안 먹어봐서.
혼자 안 먹어봤어?
음. 마시멜로가 마시는 거냐?
웃지 말걸. 뭔가 진 거 같은 기분이다.
음. 나, 나도 습관이 되는 거야. 자꾸 이런 거 갖다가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웃어주니까. 근데 댓글에 보면은 저보다 더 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laughs>
어, 어떻게든 한 건 하시려고. 사실 말이죠. 이렇게 먹어봐야 배도 안 차요. <laughs>
그 대신 식욕이 더 올라와.
어, 식욕이 더 올라와.
<laughs>
맞아. 어렸을 때 생각나네. 이렇게 먹으니까 오랜만에.
어? 여기다 나 해놓고서는 또 욕심 부리고 있었네.
아, 쟁기지 마, 안주. 제일 싫어하죠. 이렇게 딱 벌리면 가운데 뼈가 쏙 나와요. 그러면 가운데 뼈만 싹 이렇게 뜯어져.
음.
갈치같이. 그냥 먹는 거야. 어우, 손에 기름기가 나와.
난 손 두껍네.
어.
<laughs> 앙.
아, 안주 벌써 이거밖에 안 나왔네. 어우.
난 두 개지도. 한 개 반.
이렇게 겨울고기는 맛있어요. 숯불구이가.
진짜.
음. 뭐 갈견이만 해도 몸집을 키워. 어, 살이 빵빵해.
<laughs>
진짜 맛있네요. 자, 오늘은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어, 그때처럼 구워 먹어봤습니다. 아, 그때 그 맛입니다. 그때는 안 먹어봤잖아, 이런 거.
오.
음. 음.
마시멜로 이런 거밖에 안 먹어.
이런 경험을 어서 해.
역시 삼촌이 최고야.
음. 음. 자, 먹고 라면 먹자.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고구마.
익었다. 아, 뜨거.
어.
와와와와와. 오, 와, 와, 완전 노래.
오. 예.
와,
우와.
진짜 군고구마 계절이다.
음.
진짜 맛있다.
아, 나 습관돼서 소금을 찍었네.
<laughs> 단짠 단짠.
음.